야, 너, 리윤아.
아빠 왜 그래요?
예전 아빠가 아니야. 빨리 이거 공부해. 앉아서.
네.
연필 없지? 너 어떻게든 피 나게 해가지고 피로 써. 알았어?
네.
문제 하나 틀렸을 때마다 100대야. 알았어?
네.
아주 세게. 공부 다 하고 종이 찍어. 아빠 나한테 올 테니까. 알았어?
네. 먼저 찍는 게 나을 거야. 나도 이렇게까지 살고 싶지 않았는데.
잠시 후.
여기
아빠 왔다. 잘하고 있었어?
네.
뭐야 지금 이거? 고작 왜? 70장밖에 못했어. 아빠가 최소한 만장은 하라고 했어 안 했어?
네.
너 그래서 바보같이 살 거야?
아니에요.
다시 해. 이것도 안 찍었어? 이거 찢어질 때까지 찍으라 그랬잖아. 아빠 1시간 있다 돌아올 테니까 이거 다 끝내놔. 알았어?
네. 여기 바늘이 있네.
아, 네, 회장님. 네, 회장님. 아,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겼다고요? 아, 회장님만 가면 되잖아요. 모든 회원이 있어야 된다고요? 네, 알았어요. 빨리 갔다 올게요. 네. 아빠 지금 급한 일 있으니까 갔다 올 테니까 다 해놔. 알았어?
네. 문도 왜 이렇게 세게 닫지?
잠시 후. 아빠 왔다. 뭐 하고 있었어? 어? 너 저기 벽 보고 손 들고 있어. 손 머리 위로 들고, 알았어? 이거 숫자까지 들고.
네.
아니다, 줘봐. 그거 줘.
돈 말고 아주 이 무거운 거 가지고 있어. 알았어? 빨리 안 빨리 빨리 행동해. 알았어?
네.
아, 얘가 진짜. 종이는 왜 이렇게 못 해놨어? 아, 아빠 또 나가야겠다. 아빠 나갔다 올 테니까 잠시라도 내리고 있으면 안 돼, 알았어? <coughs> 나 CCTV 보고 있을 테니까 알았어? 잠시 후. 아, 다시 왔다. 아, 나 맨날 나가냐. 아, 맨날 나가니까 졸리네. 좀 자야겠다. 너 자지마, 알았어?
네.
다음날 아침. 이제 내려. 줘. 빨리빨리 행동 안 해? 더 들 거야? 너 오늘 그리고 다음부터 빨리빨리 행동하겠습니다. 이거 여기 한 권에 다 써놔. 알았어? 한 권에 다 써놔.
네.
알았어? 다 안 써놓으면 또 저기서 벽 보고 반성할 줄 알아. 여기에 다음부터 빨리빨리 행동하겠습니다. 여기 한 장당 10,000번 써. 알았어? 그리고 다 해.
네.
또 빨리빨리 행동 안 한다. 아, 또 씨. 회사 느렸다. 아빠 갔다 올 테니까 계속 다 하고 있어. 다 안 해놓으면 맞을 줄 알아. 5시간 뒤. 아빠 왔어. 다 하고 있었어?
다 했어요.
뭐야? 왜 이거밖에 안 썼어? 이렇게나 남았어, 어? 너 이거, 어? 한 페이지당 10,000번씩 써, 이번에, 알았어?
네.
한 시간 안에, 알았어?
네.
빨리 써, 알았어?
네.
아, 난 맨날 나가야 되네. 과연 리은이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? 리은이의 운명은 다음 시간에.